안녕. <laughs> 뒤집기라는 거 어때요?
지금 이제 하루 이틀, 네.
조금씩 하죠? 네.
어제 시작했어요.
응?
음,
어제 새벽에.
했어요?
시작했어요.
네.
네. 이제 네, 애기는 이제 좀 뒤집기 하고 그럴 거예요.
우리만요, 나라는 아직.
어.
음, 나라는 아직 안 했어요.
뒤집기, 뒤집기 하기 시작하면 이제 정신이 없어요.
네.
음.
그러니까요. 예, 예.
아, 둘 다 보고 나서 다시 한 번에 다 얘기 드릴게요.
음, 음, 알았죠.
음, 음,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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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했네.
어, 괜찮아.
옳지. 다 했네.
음,
옳지. 코딱지는 근데 한번 빼줄게요.
예. 이렇게 코딱지 때.
음. 됐다. 됐다.
근데 선생님, 얘가 눈물이 이게 막, 아니, 아, 그 저기 눈이 이렇게 그 뭐지?
아, 음, 음. 눈곱 끼는 거.
저기가 막 많이 껴갖고 그래도 요즘은 잘 안 끼거든요.
네, 근데 그래도 여기 그건 생기는 거죠.
아기 때는 많이 근데 요런 거, 예, 요런 거 막 뽀래.
어.
그 뭐 연고 있, 뭐, 뭐 있을까요?
네, 그 안연고를 좀 해서 할게요. 좀 앉아서.
네네네. 야, 좀 시끄럽다. <laughs> 우리는 남자라 틀려. 아, 알았어. 에이그.
음. 네. 옷 입혀주시면 될 것 같고.
음. 아이고, 아프네.
가끔. 그렇지.
어, 웬일이 안 울어?
이제는 좀 덜 아프고요. 그냥 좀 반대쪽.
응, 반대쪽.
우리야.
얘도 물 거예요. 음.
괜찮아. 우리 좀 참어.
옆, 옆으로 이렇게 눕혀서 먹는 걸 거예요.
응.
그렇지.
어디 가요? 아, 먹는 거.
눕혀서 멍멍 쪽으로 할게요.
오케이. 아유, 잘했어, 우리 애기.
옳지. 옳지.
아유, 이뻐, 아유, 이뻐.
옳지.
우는 게 왜 이렇게 이뻐?
음, 물면서 꿀꺽 삼켜요. 네.
네.
응.
괜찮아, 우리 애기 괜찮아.
옳지. 꿀꺽.
꿀꺽.
됐다.
순해요?
응, 씩씩해요.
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어머니 사람과도 안 맞는 게 달라요.
다섯 살? 예. 네.
둘이 보면은 같은 날 태어나도.
얘는 방방 뛰어.
음, 혼자 봐.
가만히 있어.
아, 옳지.
네. 금방 그러고 안 울어요.
네. 옳지. 오, 세다.
에이그 참.
네. 코딱지 한번 빼.
코딱지 빼자, 코딱지 빼자, 우리 우리 나라.
어. 옳지.
옳지.
됐다.
눈치 깜짝이야.
네. 됐다. 잠깐 눕혔어. 음.
저는 이게 다리 휘는 거 아닐까요?
응?
근데 세우면 안 될까요? 살이 찐 건가 찐 건가 나.
아니, 아니, 이거는 괜찮아요. 근데 약간 흰 건 있는데, 금방.
괜찮아요? 방, 방방이 그렇게 타요. 엄청 잘 타요. 아 이뻐.
됐다.
어 됐다.
아, 옳지. 따끔. 됐다. 옳지. 음.
아이고.
반대쪽. 옳지. 옳지.
엄살겠다.
음. 옳지. 음.
여기서 울 때, 울 때 약 먹읍시다. 아가씨 울 때 약 먹읍시다.
옳지.
어이 이뻐.
옳지. 네. 음. 옳지. 옳지. 됐다.
음 됐다 됐다. 아우 이뻐라.